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6월 21일 화요일 말씀, 영들을 분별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1세기 기독교에는 크나큰 도전이 있었어요. 외부적인 그 도전이 있는가 하면 내부적인 도전도 있었죠. 외부적인 도전이라 하면 실제적인 박해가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 오늘 우리가 요한일서에서 대하고 있는 그 어떤 문제는 내부적인 문제를 언급하고 있는 거죠. 이 내부적인 도전이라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그 율법주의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어떤 그 실제적인 완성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의 거짓된 이 왜곡된 가르침이 큰 문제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영지주의가 큰 문제였습니다. 이 영지주의는 영적인 것은 거룩하고 육적인 것은 육신은 악하다, 속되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요한 1서는 바로 이것, 그러니까 영지주의에 관련된 문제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영지주의는 이 당시 어떤 사회적인 어떤 큰 문화요, 그리고 지식이었어요. 그리고 유행이었고요. 무엇이냐면 그 당시에는 헬라 철학이 굉장히 발달되고 보편적인 시대였는데 그 헬라 철학에 기반을 둔 어떤 지식이요, 상식이었던 거죠. 그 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그것이 영은 귀하고 육체는 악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는 하나님이 육체로 오셨다 하는 것을 그 복음을 알리지 않았겠어요? 육체, 그러니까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성육신하셨고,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으로 그리고 온전한 육체로 오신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받을 수 있는 길이 그것이 복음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들의 상식으로서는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어떻게 신이 인간의 몸을 입을 수가 있느냐, 이 거룩하지 못하고 속되고 악한 육체를 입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시대적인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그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바탕으로 기반으로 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주장하고 있는 그 지식을 교회 안에 끌어들여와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시도인 것이죠. 이것은 결코 온전한 복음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교회 안에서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복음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미혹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날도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 충분치 않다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느 때에 나타나냐 하면 어떤 고급한 지식과 그럴듯한 지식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또 어떤 기적을 행할 때 이것이 자신의 어떤 결핍과 맞물릴 때 그런 유혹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몸이 너무 아프거나 막 이럴 때 어떤 기적을 행하는 그 어떤 그 치료, 어떤 역사, 이러한 것을 행하는 사람에게 굉장한 영향력을 인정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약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어떤 과거를 정확하게 맞추고, 그리고 나에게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어떤 예언을 하고 그것이 또 맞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굉장히 영적으로 보이게 되어지는 거죠. 아까 얘기한 듯이 내가 몸에 굉장히 아프고 어떤 생명의 어떤 경각에 달려있는 그러한 지경이 놓여 있는데 치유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어떤 신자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 병이 나았어요. 이게 너무나도 귀한 일이죠. 앞에 예언도 귀하고 치유의 은사도 굉장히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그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 하는 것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거짓된 영으로 인하여서 예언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치유의 은사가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타나는 어떤 영적인 현상이나 어떤 지식에 대하여서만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디로부터 나왔느냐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여기서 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영적인 사람들이라고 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이 표면적으로 나타날 때 영적인 사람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적을 행하고 예언을 행하고 어떤 특별한 어떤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들이 나보다도 똑똑하고 나보다도 능력이 있고 나보다도 예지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혹할 수 있으나 그것이 정말 성경적 그런 복음 안에서 성경적 진리 안에서 분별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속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럴 수 있어요. 어떤 성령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기적과 많은 일들을 일으키는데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이 없을 수 있단 말이죠. 성령, 성령, 성령 하는데. 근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령 사역이 어떤 기적과 예언과 그 밖에 많은 어떤 그 영적인 어떤 훈련과 지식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이 악한 마귀의 궤계는요, 진리 사이에 교묘히 끼어 들어가 가지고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분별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속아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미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갑니다. 이단에 대부분 앉아있는 사람들 대다수가 누구냐 하면 이미 정통 교단 안에서, 교리 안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성경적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복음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의 그럴듯한 왜곡된 진리를 가지고 속이려고 들 때 그냥 홀딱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기적을 행할 때, 어떤 예지력을 나타낼 때, 아, 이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야. 이 사람의 말은 다 옳아. 이렇게 하고 넘어가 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육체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으나 실제적으로 육신의 어떤 욕구와 필요와 그 모든 결핍이 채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채워진 것으로 인하여서 내 영혼은 빼앗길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이 더 귀한 것이냐라는 거죠. 육체도 물론 귀하죠. 우리의 삶도 귀하죠. 그러나 영혼, 우리의 영원한 영혼을 도둑맞아 버리면 그것만한 큰 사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육체와 내 삶에 무엇을 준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도둑맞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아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시인하지 않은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쉽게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려면, 분별력을 가지 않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 기반을 둔 바른 지식을 갖지 아니하면 우리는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꼭 영적인 부분만이 아닐 수 있어요. 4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보세요. 세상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 시대의 조류에 맞는 그런 지식을 교회 안에서 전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럴듯한 거예요. 그러한 말들이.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오늘날의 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사상이 무엇입니까? 다신 사상이고 그리고 범신론적 사상이 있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모두가 다 신이라는 거죠. 모든 것이 다 신이라는 거예요. 다 평등해야 되고 존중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불교에서도 구원이 있고 어디에서도 뭐라 그러죠? 이렇게 구원이 있고 다 신으로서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독교만 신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어디로까지 흘러가냐면 우리 인간도 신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권위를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절대 진리는 없다. 이러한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것이 상식인 시대가 되어졌고 이것이 지식인들의 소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것은 독선적이고 이것은 잘못된 지식이고 이거는 어떤 공격적인 지식이다. 이것은 잘못됐다. 이것을 주장하는 자는 무지한 자들이다 하여서 손가락질을 하는 거죠. 그것이 어디로까지 나오냐면 동성애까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진리를 왜곡시키고 그리고 세상적 지식을 가지고 인본주의적으로 가르치는 거죠. 인간의 존귀함은 곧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입고 온 데에서 나타나는 것인데 하나님을 부인하니 인간이 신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평등해야 하고 소수자를 존중해야 되고 하는 그러한 어떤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적 유행적 지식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법으로까지 만들어서 동성애를 옹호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 동성애에 대해서 그것은 죄다라고 사람들 많이 오해해요. 기독교가 이 동성애 하는 사람까지 미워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모든 죄인을 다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그 죄를 미워하고 그 죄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죄를 미워하지만 그 죄 짓는 사람까지 미워하는 것은 아닌 것이죠. 모든 사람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고 그 죄에서 회개해야 할 대상인 것이죠. 그 가운데 동성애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보편화시켜서 기독교를 박해하려고 드는 이 지식이 오늘날에는 어떤 평등이라고 하는, 인권이라고 하는 미명 아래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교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무지한 자들의 말로 폄하하여서 이야기하니 하나님의 법을 이야기하면 무지한 자가 되어지는 거죠. 적대적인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은 뭐 진화론을 이야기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고 말입니다. 오늘날은 영적인 것이나 육적인 것이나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의 바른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에 기반을 두지 않으면 속아 넘어갈 수 있는 수많은 속임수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다 알 수가 없어요. 다 알 수가 없어요. 얼마나 그 교묘한지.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다 알려고 해야 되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먼저 무엇을 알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무엇이냐에 관심을 갖는 것이 가장 최우선순위인 거죠. 그 위조 지폐 감별사가 모든 위조 지폐를 다 다 훈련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들이 가장 주력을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진짜 지폐를 수도 없이 만져보고 이렇게 들여다보고 연구하고 하여서 그것에 대해서 완전히 익숙해지면 위조 지폐가 자연스럽게 감별되어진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모든 이단과 잘못된 사상에 대해서 다 공부할 수 없어요. 우리가 주력으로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뭐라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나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예의주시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묵상을 하고 정말 이러한가 따져보고 그 말씀이 이렇다고 한다면 내 뜻과 내 상식과 충돌되어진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믿으려고 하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없으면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조금만 나에게 어떤 유익을 준다 그러면 홀딱 넘어가 버리고 넘어가고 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영들을 분별하라 하는 이 말씀 앞에 우리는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그래서 세상을 분별할 지식을 가지고 있는가 라고 말이죠. 기도하겠습니다.